할렐루야. 살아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으로 마라나타 방송국을 통해서 아버지 저희들이 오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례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먼저 2022년 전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또한 빛으로 오셨는데 어두움은 빛을 깨닫지 못했지만 우리는 참되신 예수님을 알고 믿고 섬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빛을 품지 못하여 지금 세상은 어둠으로 짙어가고 있습니다. 1919년에 3월 1일 독립만세를 시작으로 미국 필라델피아 독립기념관에서는 유대인 기자 아버지 하나님 베네딕토와 이승만 대통령, 서재필 150명의 독립기념 운동으로 인하여서 제1차 한인 자유대회를 개최함으로 빛의 강점기를 벗어나 해방이 되고 또한 왕정 정치로 가야 할 것인지 공산주의로 가야 할 것인지 민주주의로 가야 할 것인지 갈림길에서 자유민주주의의 꽃을 피우고 기독교 정신에서 건국하여 기독교의 꽃을 피운 어려운 보릿고개를 경제 대국으로 꽃을 피우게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또한 정체성에 확립하는 이 일에 흔들리고 흐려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마라나타 아버지 신년 예배를 계기로 우리가 다시 한번 정체성을 확립하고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빛으로 오신 주님을 마음에 품어 이 빛은 착한 행실임으로 집안 모든 사람부터라고 하셨음에 집안에서부터 영광이 회복되게 하시고 기독교 국가가 아버지 은혜 가운데 이 목회자들과 아버지 믿는 심령들에게 회복되어 참으로 이 나라가 제사장의 국가로 사랑과 선교의 국가로 세계를 일으키는 경제의 대국이 되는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대통령과 의정자들을 도와주셔서 다리오 왕처럼 고레스 왕처럼 하나님 나라를 도우는 대통령과 의정자들이 되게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민생, 치안까지라도 이르러 이 안정되게 인도해 주시고 우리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나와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 감사드리오며 빛 대신 주님을 따르기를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